제 이름은 박성우, 올해 예순둘입니다. 제 삶은 오랫동안 외로움과 싸움의 연속이었습니다. 퇴직 후 혼자 사는 시간이 길어지면서 웃음이 점점 사라졌죠. 그런데 오 년 전 제 인생에 아주 특별한 사람이 들어왔습니다. 키르키스스탄에서 온 여덟 살 연하의 아내 알리나입니다. 처음엔 주변의 시선이 두려웠습니다. 외국인 아내랑 결혼한다고? 괜찮겠어? 언어도 다르고 문화도 다른데 힘들지 않겠어? 친구들은 걱정보다 의심이 많았고 가족들조차 고개를 갸우뚱했죠. 하지만 알리나는 첫 만남부터 제 마음을 단번에 녹여버렸습니다. 작은 체구에 반짝이는 눈빛, 그리고 유난히 또렷한 말투로 저는 사람 마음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 한마디에 제 오랜 고독이 스르르 녹아내렸습니다. 그녀는 싹싹하고 똑똑하고 정이 많은 여자입니다. 새벽마다 커튼을 걷으며 오늘 하늘 예뻐요. 당신하고 말할 때면 그 웃음소리만으로도 하루가 밝아지는 기분이 듭니다. 저는 그저 평범한 노후를 보내고 싶었던 남자였는데 그녀는 제 삶을 다시 살아있음으로 채워주었습니다. 결혼 후 저는 주변 사람들에게 자주 듣습니다. 성우 씨, 요즘 얼굴이 밝아졌어요. 무슨 좋은 일 있으세요? 그럴 때마다 저는 멋쩍게 웃으며 대답하죠. 항상 고마운 마음이죠. 제 아내 덕분이에요. 사실 그 고마움 뒤엔 많은 사연이 있습니다. 이 여자는 단순히 제 짝이 아니라 인생의 겨울 끝자락에서 저를 다시 봄으로 이끌어준 사람입니다. 그녀가 제게 해준 일들은 사랑보다 더 큰 헌신이었거든요. 하지만 그 이야기들은 천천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은 한 남자의 삶을 완전히 바꿔놓은 한 여인의 이야기로 여러분의 마음에 따뜻한 미소를 전하고 싶습니다. 저처럼 외로웠던 분들이 계시다면 이 영상을 통해 작은 희망의 불씨라도 가져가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혹시 이 이야기가 마음에 닿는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미소를 나눠주세요. 그 한 번의 클릭이 제게는 또 하나의 인연이니까요. 결혼 후 첫 해는 솔직히 쉽지 않았습니다. 저는 평생 한국식 사고방식으로 살아온 사람이었고, 알리나는 키르키스스탄의 자유롭고 솔직한 성격을 가진 여자였으니까요. 처음엔 사소한 것부터 부딪혔습니다. 예를 들어 저는 식탁에 앉아 밥을 먹을 때 반찬을 꼭 차려놓고 먹는 걸 좋아했는데 알리나는 빵 한 조각에 차 한 잔이면 충분하다고 했죠. 저는 아니, 밥은 먹어야지 하며 투덜거렸고 그녀는 이건 우리나라에서는 정상이에요 하며 웃었습니다. 그 웃음이 처음엔 귀여웠는데 하루 이틀 지나면 마음이 조금씩 불편해지더군요. 특히 제 친구들이 집에 놀러 왔을 때 알리나가 그들과 격의 없이 웃으며 농담을 주고받는 모습을 보면서 괜히 속이 상하기도 했습니다. 아내가 너무 활발하면 남편 체면이 안 선다. 그런 옛 생각이 머릿속에 남아 있었던 겁니다. 그러던 어느 날 저녁 식사 후 아내가 조심스럽게 제 손을 잡았습니다. 성우 씨, 저는 한국을 사랑해요. 하지만 가끔은 제가 외계인 같아요. 그 말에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그녀는 조심스레 말을 이어갔습니다. 저는 한국 사람처럼 완벽하게 행동하려고 노력하지만 가끔은 그냥 제가 누구인지 잊어버릴 것 같아요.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그녀도 나름대로 노력하고 있었다는 거요. 저는 단지 다른 점을 불편하게 여겼던 것이지 그녀가 얼마나 맞춰가고 있었는지를 몰랐던 겁니다. 그날 밤 저는 처음으로 키르키스스탄 요리를 배웠습니다. 플로프 고기와 당근을 넣은 볶음밥라는 음식이었죠. 처음에는 낯선 향신료 냄새에 조금 주저했지만 한 입 먹는 순간 그 따뜻한 맛이 마음을 녹였습니다. 그녀는 제게 말했습니다. 우리 문화가 다르지만 마음은 같아요. 서로 존중하면 돼요. 그 한마디가 오래 가슴에 남았습니다. 결혼이란 게 결국 같이 살아가는 기술이더군요. 맞춰가는 것이 아니라 함께 만들어가는 것. 그날 이후로 저는 조금씩 그녀의 방식을 이해하려 노력했습니다. 지금 돌이켜보면 그 시기가 우리 관계의 첫 번째 전환점이었습니다. 사랑보다 깊은 존중을 배우게 된 순간이었죠. 그녀는 단지 외국인 아내가 아니라 제 삶의 또 다른 스승이 되었습니다. 알리나와의 결혼 생활이 자리를 잡기 시작하자 집 안의 분위기도 조금씩 달라졌습니다. 예전에는 밥상 위에서 말 한마디 없이 뉴스를 보던 제가 이제는 아내와 하루 동안 있었던 일을 나누는 게 하루의 가장 큰 즐거움이 되었죠. 그녀는 작은 일에도 감사할 줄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제가 출근 대신 동네 시장을 다녀오면 당신이 사온 사과 진짜 달아요. 고마워요. 그렇게 환하게 웃어주었죠. 그 미소 하나에 하루의 피로가 사라졌습니다. 하지만 주변의 시선은 여전히 따갑기도 했습니다. 동네 어르신들은 가끔 속삭이듯 말하곤 했습니다. 외국 여자라더라. 오래 못 가. 그 말이 귀에 들어올 때마다 속이 쓰렸습니다. 아내는 눈치라도 챘는지 언제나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람 마음은 국적 없어요. 시간이 보여줄 거예요. 그리고 정말 그랬습니다. 어느 날 아내가 동네 경로당에서 봉사활동을 시작했어요. 한국말이 완벽하지는 않았지만 손이 빠르고 성격이 밝다 보니 금세 어르신들 사이에서 인기가 많아졌죠. 그 외국 아가씨, 참 착하네. 밥도 맛있고 손도 야무져. 그 말들을 듣는 순간 제 가슴이 뭉클했습니다. 그날 집에 돌아온 알리나에게 말했습니다. 당신 덕분에 나 요즘 정말 자랑스러워. 그녀는 고개를 갸웃하며 웃었습니다. 왜요? 당신은 나보다 더 한국 사람 같아요. 그녀는 장난스럽게 손가락을 흔들며 말했습니다. 그럼 저는 반쪽 한국 사람, 당신은 반쪽 키르키스스탄 사람이에요. 둘 다 웃음을 터뜨렸습니다. 그 웃음 속엔 이제 아무 어색함도 거리감도 없었습니다. 그날 이후 우리 집에는 늘 웃음이 넘쳤습니다. 냉장고 문에는 우리가 함께 찍은 사진이 붙어 있었고 그 옆에는 그녀가 적어둔 한글 메모들이 빼곡했죠. 오늘도 웃어요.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짧은 문장이었지만 그 글씨마다 진심이 담겨 있었습니다. 저는 그때 처음 깨달았습니다. 사람을 변화시키는 건 대단한 사랑의 말이 아니라 작은 감사의 말, 하루의 미소, 그리고 꾸준한 진심이라는 거요. 그녀와 함께한 시간들은 제 인생을 천천히, 그러나 확실히 바꾸고 있었습니다. 행복한 시간은 늘 빨리 지나가더군요. 결혼 삼 년 차가 되던 해, 제 인생의 한 차례 큰 시련이 찾아왔습니다. 퇴직금으로 시작했던 작은 사업이 예상치 못한 불황으로 무너진 겁니다. 남은 건 적금 몇 푼과 한참 남은 대출금이었죠. 그날 밤, 저는 한숨만 내쉬며 식탁에 앉아 있었습니다. 손에는 카드 명세서가, 마음에는 막막함이 들이찼죠. 그때 알리나가 조용히 제 앞에 앉았습니다. 성우 씨, 우리 괜찮아요. 돈은 다시 벌면 돼요. 그녀는 흔들림 없는 눈빛으로 그렇게 말했습니다. 그 말 한마디에 눈물이 핑 돌았습니다. 돈보다 무서운 건 믿음을 잃는 순간이라는 걸 그때 깨달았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냉정했습니다. 가게 문을 닫은 후 수입이 뚝 끊기자 주변 사람들의 말이 다시 들려왔죠. 내가 뭘 했어. 외국인 아내는 힘들다니까. 그 여자 금방 떠날지도 몰라. 그 말들이 마음속에 독처럼 퍼졌습니다. 그날 밤 알리나는 제게 김이 모락모락 나는 된장국을 내밀며 말했습니다. 한국 음식 먹으면 힘나요. 우리 같이 이겨요. 그녀는 허리춤에 앞치마를 두르고 눈가에 땀방울이 맺혀 있었습니다. 그 모습을 보는데 가슴이 꽉 막히더군요. 도와줄 사람은 아무도 없었지만 제 옆에는 그녀가 있었습니다. 며칠 뒤 아내는 직접 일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저 한국말 조금 할 수 있어요. 그녀는 근처 어린이집에서 조리 보조로 일하기 시작했습니다. 하루 종일 서서 일하고도 집에 돌아오면 저를 향해 미소를 짓는 그녀. 그녀는 힘든 내색 한번 하지 않았습니다. 저는 그때 처음으로 함께 사는 것의 의미를 다시 배웠습니다. 그녀는 제게 존경을 가르쳐줬어요. 사랑은 따뜻한 말에서 시작되지만 존경은 어려움 속에서 완성된다는 거요. 어느 날 퇴근한 아내가 제 손을 꼭 잡으며 말했습니다. 당신이 있어서 괜찮아요. 저는 돈보다 당신이 더 소중해요. 그 순간 세상의 모든 소음이 멎은 것 같았습니다. 그녀의 진심이 제 심장을 쿵 하고 울렸습니다. 그날 밤 저는 혼잣말처럼 속삭였습니다. 그래, 인생은 다시 시작할 수 있다. 당신이 있다면. 몇 달이 지나자 우리 집엔 다시 활기가 돌기 시작했습니다. 아내가 새벽마다 일어나 도시락을 싸주며 오늘도 화이팅 하고 말할 때마다 그 한마디가 이상하게 큰 힘이 되었습니다. 그녀는 늘 그렇게 제 마음을 일으켜 세우는 사람이었죠. 저도 더 이상 주저앉을 수 없었습니다. 아내가 낯선 땅에서 몸으로 버티고 있는데 저라고 무너질 수는 없었으니까요. 그래서 저는 중고 트럭 한 대를 사서 직접 청소 용역 일을 시작했습니다. 낮에는 아파트 외벽 청소를 하고 밤에는 주차장 바닥을 닦았습니다. 손에 물집이 잡히고 허리가 휘어도 마음은 오히려 단단해졌습니다. 그렇게 반년이 지나자 빚의 절반을 갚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아내가 작은 상자를 내밀었습니다. 당신 고생 많았어요. 저랑 같이 새 인생 시작해요. 상자 안에는 두 사람이 함께 찍은 사진과 그녀가 모은 급여 봉투가 고스란히 들어 있었습니다. 그 순간 울컥해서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말없이 그녀를 꼭 안았습니다. 그 일 이후로 사람들의 시선이 달라졌습니다. 그 외국인 아내 진짜 대단하네. 요즘 두 분 보면 부러워요. 예전엔 수군거리던 사람들이 이제는 먼저 인사를 건넸습니다. 그녀는 여전히 밝게 웃으며 감사합니다라고 대답했죠. 그 무렵 아내는 한국 요리 자격증 공부를 시작했습니다. 한국에서 더 잘 살고 싶어요. 우리 둘 다요. 그녀의 그 말이 얼마나 든든하게 들리던지요. 저는 다시 일어설 이유를 명확히 찾았습니다. 퇴직 후 처음으로 제 인생이 다시 움직이기 시작했다는 걸 느꼈습니다. 사람들이 말하죠. 진짜 사랑은 어려울 때 드러난다고요. 그 말이 뼈저리게 맞았습니다. 그녀가 아니었다면 저는 여전히 어둠 속에서 헤매고 있었을 겁니다. 하지만 이제는 알았습니다. 누군가의 믿음이 사람을 다시 살아 움직이게 한다는 거요. 어느 날 주말, 알리나는 오랜만에 전화기를 붙잡고 모국어로 누군가와 통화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녀의 목소리가 평소보다 훨씬 부드럽고 낮았어요. 그때 저는 처음으로 그녀가 그리워하는 얼굴들이 바로 그 전화기 너머에 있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엄마, 저 잘 지내요. 남편이 많이 도와줘요. 그녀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그날 밤, 통화를 마친 그녀는 아무 말 없이 제 옆에 앉아 있었습니다. 성우 씨, 우리 엄마 올해 칠십 세시예요. 허리 아파요. 그녀는 눈가를 살짝 훔치며 말했죠. 그제야 알았습니다. 이 여자는 낯선 땅에서 나만 바라보며 살고 있지만 그 마음 한켠에는 언제나 그리움이라는 그림자가 있다는 거요. 그 다음 주 저는 몰래 항공권을 예약했습니다. 우리 키르키스스탄 갑시다. 장모님 뵈러요. 그녀는 놀란 듯 제 얼굴을 바라보다가 순간 입술을 떨며 제 손을 꼭 잡았습니다. 진짜요? 나 믿을 수가 없어요. 비행기 안에서 그녀는 내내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눈앞에 끝없이 펼쳐진 설산과 초원, 그리고 바람에 휘날리는 황금빛 들판을 보며 그녀는 조용히 속삭였습니다. 여기가 내 고향이에요. 저기 산 너머가 우리 집이에요. 그녀의 고향 마을은 참 평화로웠습니다. 하얀 벽의 집들이 언덕을 따라 줄지어 있었고 마을 사람들은 따뜻한 눈빛으로 우리를 맞아줬습니다. 그녀의 어머니는 작고 굽은 어깨로 저를 맞으며 양손을 꼭 잡고 스파시바, 내 딸 지켜줘서 고맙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그 순간 낯선 언어였지만 마음이 통했습니다. 그날 밤 나는 아내의 고향 하늘을 올려다보며 생각했습니다. 이 여자는 내 아내이기 전에 누군가의 딸이었지. 그녀가 내 곁에서 웃고 있지만 그 웃음 뒤엔 수많은 이별이 있었다는 걸 그제야 이해했습니다. 그녀는 내 손을 꼭 잡으며 말했습니다. 성우 씨, 우리 엄마가 당신 좋아해요. 당신은 좋은 남편이에요. 그 말이 그렇게 따뜻하게 들릴 줄 몰랐습니다. 그날 이후 제 인생의 고향도 조금은 넓어졌습니다. 그녀의 땅, 그녀의 가족, 그리고 그곳의 하늘이 이제 제 마음속 한켠을 차지하게 되었으니까요. 한국으로 돌아오자 이상하리만큼 모든 게 다르게 보였습니다. 똑같은 집, 같은 거리였지만 마음이 전혀 달랐죠. 이제 이곳은 단지 사는 곳이 아니라 둘이 함께 만들어가는 집이 되어 있었습니다. 알리나는 고향에서 가져온 조그마한 자수천을 거실 벽 한쪽에 걸었습니다. 붉은 실로 새겨진 무늬 속엔 그녀의 가족과 전통이 담겨 있었죠. 그녀는 말했습니다. 이건 우리 집의 행운이에요. 행복, 오래오래. 그날 이후 그 천은 마치 우리 둘의 약속처럼 늘 그 자리에 걸려 있습니다. 그녀의 변화는 이웃들에게도 금세 전해졌습니다. 동네 시장 아주머니가 제게 말했죠. 그 외국인 사모님, 김치 정말 잘 담그시대요. 손맛이 예술이야. 저는 그 말을 듣고 피식 웃었습니다. 처음 한국 밥상 문화에 어색해하던 여자가 이제 김치 담그며 이웃에게 나눠줄 만큼 이 땅의 한 사람으로 살아가고 있었던 겁니다. 며칠 뒤 우리 집에 손님이 왔습니다. 결혼을 반대했던 제 여동생이었죠. 처음에는 어색하게 인사를 나누더니 식탁 위에 음식을 한 입 먹자마자 언니, 이거 직접 하셨어요? 하고 놀라더군요. 알리나는 부끄러운 듯 웃으며 네, 조금 연습했어요. 했습니다. 그날 저녁 여동생은 돌아가며 제게 조용히 말했습니다. 형님, 정말 좋은 사람 만나셨네요. 그 말을 듣는 순간 마음이 뜨겁게 차올랐습니다. 이제야 진심으로 그녀가 우리 가족이 되었다는 걸 느꼈습니다. 그녀는 단지 제 아내가 아니라 이웃과 가족 모두가 사랑하는 사람으로 자리 잡고 있었던 겁니다. 그날 밤 알리나는 피곤한 몸을 이끌고도 식탁 위를 정리하며 제게 말했습니다. 성우 씨, 이제 진짜 우리 집 같아요. 그 말에 저는 미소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그래요. 당신이 있어서 집이 된 거죠. 그녀는 웃었고 저는 그 웃음에 또 한 번 마음이 녹았습니다. 삶이란 결국 함께 웃는 사람이 곁에 있는 게 전부라는 걸 그때야 비로소 알았습니다. 요즘 제 하루는 참 단순합니다. 아침이면 알리나가 끓여주는 보리차 향으로 하루를 시작하고 둘이 나란히 동네 산책로를 걷는 게 일상이 됐습니다. 손을 꼭 잡고 걷다 보면 세상의 복잡한 일들이 다 사라지는 것 같죠. 성우 씨, 한국 겨울은 춥지만 마음은 따뜻해요. 그녀는 늘 그렇게 말합니다. 손끝이 시려워도 제 손을 꼭 쥔 채 길가에 핀 작은 들국화를 보며 감탄하던 그녀의 모습이 지금도 제 기억에 선명합니다. 건강검진 때마다 의사는 제게 놀라며 묻습니다. 요즘 표정이 밝으신데 비결이 뭐예요? 저는 웃으며 대답하죠. 집에 들어가면 웃게 만드는 사람이 있어서요. 그 한마디에 의사도 미소를 짓습니다. 아내는 여전히 부지런합니다. 새벽엔 요가를 하고 저녁에는 한국어 뉴스 자막을 보며 공부합니다. 그녀는 말합니다. 새로운 걸 배우면 나이도 젊어지는 것 같아요. 그 말이 참 멋있게 들리더군요. 그녀는 몸만 젊은 게 아니라 마음도 젊은 사람입니다. 우리 부부의 취미는 요리입니다. 요즘은 한국식 플로프라고 된장 한 스푼을 넣은 특별한 볶음밥을 함께 만들죠. 그녀는 이건 우리 둘의 맛이에요라며 웃습니다. 그 말이 얼마나 예쁜지요. 언어는 다르지만 맛은 통한다는 걸 우리는 매일 식탁에서 배우고 있습니다. 어느 저녁, 창밖에 노을이 물들던 날, 그녀가 말했습니다. 성우 씨, 저는 한국에서 두 번째 인생을 살아요. 처음보다 더 행복해요. 그녀의 눈빛이 따뜻하게 반짝였죠. 그 말을 듣는 순간 이 세상 어떤 부귀도 명예도 부럽지 않았습니다. 행복은 멀리 있는 게 아니었습니다. 이렇게 매일 마주 앉아 웃을 수 있는 사람이 곁에 있다는 것. 그게 바로 진짜 복이었습니다. 세월이 참 빠릅니다. 서로의 머리카락에 하얀 빛이 조금씩 늘어가고 눈가의 주름이 웃음의 흔적으로 남을 만큼 많은 날들을 함께 보냈습니다. 예전엔 젊다고 생각했는데 이제는 아내가 제 안경을 닦아주며 성우 씨, 우리 이제 진짜 어른이에요. 라고 웃습니다. 그 말에 저도 모르게 미소가 번집니다. 그래요. 이제는 서두르지 않아도 됩니다. 인생의 속도를 조금 늦추니 비로소 함께 걷는 길이 얼마나 소중한지 알겠더군요. 가끔 그녀는 제게 묻습니다. 성우 씨, 나랑 결혼해서 후회 안 해요? 그럴 때마다 저는 대답합니다. 후회는 없어요. 당신이 있어서 내 인생이 이야기처럼 흘러갔어요. 그녀는 그 말에 늘 웃으며 고개를 끄덕입니다. 그럼 됐어요. 우리는 좋은 팀이에요. 그녀는 여전히 저를 성우 씨라고 부릅니다. 그 이름을 들을 때마다 묘하게 기분이 좋습니다. 누군가 제 이름을 다정하게 불러준다는 게 이토록 큰 위로가 될 줄은 몰랐습니다. 요즘은 둘이 함께 옛 사진첩을 자주 봅니다. 결혼식 날, 낯설지만 환하게 웃던 우리 모습. 한국어가 서툴러 어색한 발음으로 제 이름을 부르던 그날의 그녀. 그리고 지금 한글로 또박또박 편지를 써서 제게 건네는 그녀. 성우 씨, 당신은 나의 선물이에요. 짧은 문장이었지만 제 마음은 한참 동안 울렁거렸습니다. 저는 그 편지를 침대 머리맡에 놓아두었습니다. 아침마다 그걸 바라보며 하루를 시작합니다. 그리고 속으로 다짐하죠. 오늘도 감사하며 살자. 그녀가 내 곁에 있으니까. 사람은 나이를 먹을수록 잃는 게 많다고 하지만 우린 반대로 얻은 게 더 많습니다. 서로의 언어를 이해하게 되었고 서로의 나라가 이제는 한 마음이 되었으니까요. 인생이란 결국 함께 울고 웃은 사람의 얼굴을 기억하는 것. 그게 우리가 걸어온 길의 의미 아닐까요? 요즘 저는 하루에도 여러 번 생각합니다. 내가 이 사람을 만난 건 인생이 내게 준 가장 큰 선물이구나. 젊은 시절에는 성공이나 돈이 중요하다고 믿었지만 이제는 따뜻한 밥 한 끼를 함께 나누는 사람이 있다는 것. 그 사실 하나만으로도 세상이 달라 보입니다. 알리나와 함께한 지난 세월은 그 어떤 드라마보다 진하고 그 어떤 여행보다 깊었습니다. 우리는 같은 언어로 시작한 인연이 아니었지만 이제는 눈빛만 봐도 서로의 마음을 압니다. 얼마 전 아내가 작은 화분 하나를 창가에 놓으며 말했습니다. 이 화분처럼 우리도 매일 조금씩 자라요. 햇빛 주고 물 주고 마음 나누면 예쁜 꽃 피울 거예요. 그녀의 그 말이 제 인생의 요약 같았습니다. 행복은 찾아오는 게 아니라 매일의 정성과 믿음으로 피워내는 것이니까요. 나이 들수록 외로움보다 무서운 건 마음을 닫는 일입니다. 저는 이제 압니다. 서로의 다름을 받아들이고 존중할 때 그 다름이 오히려 인생의 향기가 된다는 거요. 저는 매일 아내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당신 덕분에 오늘도 웃어요. 그녀는 늘 그 말에 같은 대답을 합니다. 저도요. 당신이 있어서 행복해요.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인생의 어느 순간이든 진심으로 사랑하고 진심으로 감사할 줄 아는 사람을 만나면 그게 바로 인생의 두 번째 봄입니다. 혹시 지금 외로움 속에 계신 분들이 있다면 이 이야기가 작은 위로가 되었으면 합니다. 그리고 다음 이야기도 함께 나누고 싶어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우리의 다음 행복 이야기를 놓치지 마세요. 오늘도 사랑이 머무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